어? 아니 저 나잖아? 뭐야? 쟤 지금 뭐 하는 거야?
루루는 꿈이 뭐니?
저는 수의사가 될 거예요. 수의사라고? 안 돼! 야! 안 돼! 안녕하세요. 수의사 루루언니입니다. 오늘은 동물병원 수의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본격 직업환상 파괴 토크! 라기보단 동물병원 수의사! 이거 못 견디면 절대 하지 마세요! 을 준비해봤습니다. 짜잔! 아니 이거 루루 언니만의 생각 아니야? 라고 물어볼까봐 제가 지인 수의사들에게 한번 직접 물어봤는데요. 수의사 지망생을 위해 한 말씀씩 해주세요. 나는 못했으니 너라도 도망쳐? 이미 입학을 했으면 반수도 나쁜 선택은 아니다. 봐! 내 말이 맞지? 아니 왜? 유망 직업이고 돈도 잘 벌 것 같고 귀여운 동물들 보면 힐링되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면서도 막연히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단 단점도 한번 들어보고 정하시면 좋겠죠? 조금 스포일러를 하자면 특히 동물을 좋아한다는 이유로만 수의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 차라리 돈 많은 보호자를 해. 아, 이건 진짜 내 명언이었다. 수의사는 죽음을 흔하게 접하는 직업이에요. 어떤 진료를 주로 보는 병원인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이 차급 대형 병원이라면 아기 강아지 고양이 백신 맞는 모습보다는 아이들이 아파하다 죽는 모습을 훨씬 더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동물을 좋아하는 만큼 아픈 동물들에게 감정 소모도 많이 하게 되고 특히 치료에 최선을 다했는데 무지개 다리를 건널 경우 자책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에휴. 또 동물은 안락사가 가능해서 너무 고통스러워하거나 아니면 전염성 질환으로 회복이 불가능할 경우 보호자와 상의를 해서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가끔 환자는 삶에 대한 의지가 있는데 진료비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책임감 부족으로 안락사를 진행하게 되면 이럴 땐 스트레스가 정말 말도 못하답니다. 저도 화장실에서 정말 많이 울었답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동물들의 죽음을 자주 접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수의사의 자살률이 일반인에 비해 다섯 배나 높다고 합니다. 보호자와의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중요합니다. 수의사는 동물만 상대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에요. 많이들 동물 진료만 잘 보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호자와의 소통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의학 지식이 풍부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진료를 한다고 해도 이게 보호자한테 전달이 잘 되지 않는다면 좋은 수의사로 평가되긴 어려울 수도 있어요. 동물을 잘 치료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보호자의 마음 또한 치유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기대. 제일 힘든 점, 상식 밖의 사람들을 상대해야 된다는 점. 뭐 사실 이건 대부분의 의료나 서비스직 종사자분들도 겪는 고충일 텐데요. 대다수의 견주나 묘주분들은 정말 좋으신데 백중 한둘 때문에 정말 미쳐버리는 일들이 생긴답니다. 돌볼 능력이 안 되는데 자꾸 입양하시는 분들, 또 진료비 깎아달라고 난동 부리시는 분들, 또 유기동물 주워와서는 수의사니까 무료로 치료해줘야 한다라고 우기시는 분들은 뭐 애교고요. 가장 최악은 반려동물은 최약자이기 때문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만행을 당하고 병원에 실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한 번은 친구 병원에서 데이트 폭력으로 강아지가 전신골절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왔는데, 그래서 간신히 수술해서 살려놨는데 또다시 데이트 폭력을 당해서 결국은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답니다. 이럴 때 멘탈 관리 잘하지 못하면 진짜로 인간 혐오가 생길 수도 있어요. 앞서서는 정신적인 고통이었다면 이번엔 육체적 고통인 노력 대비 리턴이 적다. 흠. 여러분, 주변 동물병원 중에 여섯 시, 일곱 시면 문 닫고 주말에 쉬는 병원 본 적 있으신가요? 없죠. <laughs> 특히 서울은 이십사 시간 하는 데도 굉장히 많고 주말뿐만 아니라 빨간 날도 쉬지 않는 병원이 많은데요. 이렇게 쉬는 날이나 퇴근하고 진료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입원한 아이들을 밤중에 그냥 놓고 가기가 조금 힘들어서 영업시간이 이렇게 길어지게 되는데요. 요즘같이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시대에서 정말 슬픈 현실이죠. 자영업자니까 당연한데 왜 우는 소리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고용된 페이닥터도 오버타임 근무가 많습니다. 또 수의사는 쉬는 날에도 공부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은 진료 부위에 따라 병원을 선택해서 갈 수 있지만 동물병원은 한 곳에서 다양한 종류의 질병들과 또 다른 종들의 동물들을 진료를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수의사 되고도 공부해야 하는 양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또 최신 의학을 업데이트해야 되기 때문에 연차가 많은 베테랑 수의사들도 주말마다 세미나를 들으러 다니는 등의 노력을 하시고는 합니다. 이렇게 노력하는 시간은 많은데 비해 연봉은 전문직에 비해 낮은 편이랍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멘탈도 강해야 되고 체력도 좋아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고 또 평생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의사를, 어, 잠깐만요. 수의사를 꿈꾸시는 분들 다 어디 가셨죠? 이렇게나 슬프고 힘든 직업인데 내가 만난 수의사님들은 어떻게 그렇게 환한 미소로 반겨주셨을까요? 당연히 수의사 희망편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우리 희망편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Hey, let's turn the lights low. The city don't need to know. Come on, baby, grab your knee-high boots, let's up and go.